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996회차 종합흐름 분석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흐름 분석에서는 제외수 찾기, 모의번호, 그리고 패턴 분석까지 한번 다 같이 볼 텐데요. 먼저 복귀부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995회차의 당첨번호는 1번, 4번, 13번, 29번, 38번, 39번, 보너스 번호 7번이 나와주었고요. 호기는 3호기, 아래 횟수는 1회부터 출연 횟수입니다. 출연 횟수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합계가 124, 출연율이 89.2%, 홀짝이 4대2. 이번 이월수로 1번이 한 수 나와주었습니다. 한 수 나와주었고요. 다음번대에서 1번, 4번, 그리고 10번대에서 13번, 20번대에서 29번, 30번대에서 38, 39번, 40번대 전멸이 되었습니다. 1등이 7명이 되겠고요. 자동이 7명 모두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은 한번 보시면 지난 주차에는 동끝수, 동일끝수가 없었기 때문에 지나갔었고, 이번에는 동끝수가 29번과 39번, 동일끝수 9번이 되겠고요. 29번 네모난 칸 안에서 번호 한번 찾고, 39번에서 또 네모난 칸 안에서 당첨번호 웬만하면 아랫번호가 많이 등장하니까 지금 같은 39번 같은 경우는 아랫번호가 없기 때문에 옆에 번호, 위에 번호, 그리고 여기서도 아래 번호, 옆에 번호 이렇게 일수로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요. 당첨번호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 5주차 미출연 번호, 보너스 번호 포함 다음번대에서 2번, 10번, 10번대에서 15번, 17번, 20번대 21, 23, 30번, 30번대 36, 37, 40번, 40번대에서 41번, 10주간 미출연 번호 5번, 19번, 32, 34, 43번, 15주 미출연 번호 9번, 11번, 22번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 아래는 1회부터 지금까지 출연 횟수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4번이랑 43번 같은 경우에는 170회, 179회 횟수가 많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5주간 출연번호, 보너스 번호 포함 1에서 5번 4회가 나와주었고요. 6에서 10번이 3회, 11에서 15번이 4회, 16에서 20번이 4회, 21에서 25번이 4회, 26에서 30번이 4회, 31에서 35번이 4회, 36에서 40번이 3회, 41에서 45번이 5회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4회가 이렇게 많죠. 많기 때문에 996회차에는 골고루 골고루 나와주지 않을까 한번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6에서 10번, 그리고 36에서 40번이 3회씩이기 때문에 여기서 좀 더 눈여겨봐 주시고요. 5주간 출연번호에서 당첨번호가 많이 등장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5주간 출연번호 한번 봐주시고요. 한번 모의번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의번호는 회차별 추첨 전 테스트로 기계 한 번씩 돌려본 번호고요. 이 번호로 매주 월요일에 발표되며 기계는 3대 있습니다. 1, 2, 3호기 순서대로 모의번호 이렇게 바꿔가면서 추천을 하는 걸 이제 모의번호라고 하고요. 그러면 995회차의 모의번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기는 3호기였고요. 7번, 8번, 14번, 17번, 35번, 42번, 43번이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 보시면 잠시만요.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지난주차 제외수를 드렸던 번호 22번, 36번, 40번, 16번 4수 모두 제외가 모두 다 되었고요. 38번에서 이렇게 이월수로 한 수가 나와주었습니다. 이번에도 38번이 한 수가 등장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996회차에 또 이열수로 또 나올 수 있는 번호들 8번, 17번, 35번, 42번 요 4수 중에 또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제외수로는 16번, 40번, 43번, 14번, 7번 이렇게 해서 총 5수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5라인 같은 경우에 24회로 이번에도 5라인에서 38번이 한 수 나와주었죠. 5라인에서 24회로 지금 제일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 뒤로 4라인, 2라인, 19회로 두 번째로, 그리고 7라인과 6라인 18회로 동일하게 세 번째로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 뒤로 3라인 15회, 마지막으로 1라인이 8회로 제일 적게 이열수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아무래도 1라인 같은 경우에서 제외가 많이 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가지 제외수 찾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덧셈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23번 적중이 되었고요. 이번에는 996회차 덧셈 해주시면 24번이 되겠습니다. 현재 88% 적중률 나타내고 있고요. 두 번째로 당첨 월 날짜로 보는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12월 25일 이렇게 해서 37번 적중이 되었고요. 이번에는 1월 1일이죠. 2022년 내년, 이제 내년으로 넘어가죠. 1월 1일 이렇게 해서 덧셈을 해주시면 1 더하기 1 2번이 되겠습니다. 현재 15주간 적중 중이고요. 세 번째로 전회차 합계로 보는 중간번호와 끝번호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9번 8번 적중이 두 수 모두 적중이 되었습니다. 이번 회차에 996회차에는 합이 124이기 때문에 중간번호 2번과 끝번호 4번, 2번, 4번 제외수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적중률 83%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전회차 합계로 보는 덧셈 제외 찾기 지난주차 합계가 98이었죠. 98 해서 17번 덧셈 해주셔서 17번 제외수 적중이 되었고요. 이번 회차에는 124, 1 더하기 2 더하기 4 이렇게 해서 제외수가 7번이 되겠습니다. 적중률 88% 나타내고 있고요. 다섯 번째로 회차 추천번호 X표시 중간번호 제외찾기 지난주차 31번 또 적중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X표시 해주시면 33번이 만나는 번호 33번이 되겠고요. 996회차의 제외수 33번 적중률 93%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전회차 출연율 끝번호 제외찾기 지난주차 6번 적중이 되었고요. 이번 회차의 출연율이 89.2%, 89.2%, 끝번호가 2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외수 2번 참고해 보시고요. 일곱 번째로 1라인과 보너스 번호 덧셈 제외수 찾기 1라인과 보너스 번호 지난주차 29번 이렇게 아쉽게도 출연했고요. 996회 차에는 1라인과 끝번호 덧셈 해주셔서 8번이 제외수로 이번에 되겠습니다. 현재 88% 적중률 나타내고 있고요. 여덟 번째로 전회차 랜덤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13번 출연이 되었습니다. 이번 회차에는 12번이 제외수로 되겠고요. 현재 92% 적중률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첫 번째 번호와 전회차 끝번호 빼기 지난주차 37번 적중이 되었고요. 996개 차에는 1번과 24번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23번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외수 23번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9가지 모두 모두 보여드렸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출연한 다음 회차에는 뭐다? 여기 적중이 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출연하고 난 다음 회차에 적중이 될 확률이 높다. 적중, 출연하고 적중. 대부분 그랬었죠. 이때까지 적중하고 출연하고 적중, 출연하고 적중. 대부분 이런 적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996회차 종흐름 분석 한번 같이 훑어봤고요. 또 내일은 전국 복방자료 많은 방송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